탄핵이 결국 부결이 됐습니다. 이제 우리 경제에 미칠 파장은 너무나도 클 수밖에 없는데요. 그 후폭풍이 너무나 커서 이제 한국 경제를 완전히 뒤흔들 수 있습니다. 자, 해외 투자자들이 어떤 우려를 할까요? 또 우리나라 투자자들 요즘은 국내 시장이 아니라 아예 해외로 빠져나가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 투자자들이 앞으로 가장 크게 걱정할 건 바로 절박한 대통령의 위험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지금 대통령은 내란 수괴로 지목될 수 있는 위험성을 갖고 있습니다. 아마도 본인도 걱정을 할 겁니다. 자, 근데 내란 수괴의 경우에는 사형 또는 무기징역 그리고 무기금고의 형에 처하게 됩니다. 이게 내란 수괴가 되면 그 순간부터 이거 약한 형벌은 없습니다. 무조건 아주 강력하게 처벌하거든요. 물론 제가 윤석열 대통령이 내란 수괴로 이미 지목됐다 이 뜻이 전혀 아닙니다. 그렇게 지목될 수 있는 위험성을 갖고 있는 사람이 대통령으로 현직에 계속 남아있게 되면 그러면 언제든 위험한 선택을 할 수 있다, 이런 걱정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특히 해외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여러 나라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한국에서 그런 위험성을 갖고 있는 대통령이 남아있다. 그럼 내가 뭐하러 한국에 투자하지? 투자한 대로 좀 단 데로 바꾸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우리나라에서 한꺼번에 돈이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가 취임한 다음에는 더욱더 이 우려가 커질 수 있는데요. 지금은 바이든 대통령이기 때문에 우려를 하면서도 우리 한국을 지켜만 보고 있지만 트럼프가 취임하면 이 불똥이 어디로 튈지 전혀 예측할 수가 없게 되기 때문에 일단 트럼프가 취임한 이후에는 더 이상 돌이키기가 어렵게 될 겁니다. 아마 작은 트럼프의 발언만 있어도 해외 투자자들의 우려는 한순간에 악화되면서 진짜 썰물 빠지듯이 돈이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해외 투자자 비중이 30%가 넘어서 전 세계에서 해외 투자자 비중이 가장 높은 나라에 속하거든요. 이런 나라에서 해외 투자자가 한국을 버린다. 그 얘기는 우리나라 금융시장이 한 방에 박살이 날 수가 있다는 뜻이 됩니다. 게다가 12월 7일자에 나온 보도에 따르면 계엄 직전에 국지전 시도가 있었다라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물론 확실하게 확인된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물음표를 붙였죠. 자, MBC의 보도를 보면 계엄 시도 있었다, 김용현 북 원점 타격 지시라는 기사가 있습니다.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이 이번 비상계엄 선포 일주일 전에 남북 간 국지전을 유도하려 했다는 주장이 제기됐는데 오물풍선을 날려보낸 북한 원점을 타격하라고 지시했지만 합참 의장이 이를 거부했다는 내용의 기사인데요. 합참은 이 주장을 부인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소식을 들은 외국의 투자자들은 아니 내가 뭐하러 이렇게 불안감이 있는 한국에 돈을 남겨놓지? 더군다나 그 대통령이 여전히 현직에 있구나. 그러면 자기 직을 유지하기 위해서 또다시 모종의 이상한 계획을 또 시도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우려를 하면 돈이 빠져나갑니다. 이 보도가 사실이냐 아니냐를 떠나서 이런 보도들이 계속해서 나오게 되면 이게 해외 투자자들을 불안하게 만들거든요. 근데 요즘은 해외 투자자만 빠져나가는 게 아니죠. 이번에 계엄 이후에 달러 샀다는 사람들을 정말로 많이 만나봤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도 이렇게 되면 돈을 자꾸 우리나라 국내 코스피 시장에서 돈을 빼서 미국 시장에 투자하려고 할 텐데요. 그러면 진짜 돈이 한꺼번에 빠져나갈 수가 있다는 뜻이 됩니다. 만약에 이런 우려가 조금만이라도 현실화될 수 있는 그런 조짐이 보인다. 그러면 자본이 이탈할 수 있는데, 자, 지금 12월 4일 이 계엄이 있은 바로 다음 날부터 외국인 투자자는 줄곧 시장에 주식을 내다 팔았습니다. 그런데 12월 6일에는 우리 개인 투자자들도 엄청나게 많은 주식을 내다 팔았습니다. 이 사람들 상당수가 저도 많이 들었거든요. 국내 증시를 떠나서 해외로 가겠다, 이 얘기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우리 코스피 시장이 남아날 수가 없겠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주가가 떨어지지 않은 거 기관들이 많이 샀기 때문이고 이 대부분이 연기금이 산 겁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이런 것들로 간신히 시장을 떠받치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나라 정치 불안이 계속해서 해소되지 않고 오랫동안 지연된다. 그러면 이렇게 개인과 외국인이 빠져나가는 걸 연기금으로 도대체 언제까지 떠받칠 수 있겠느냐, 이런 우려가 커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투자자들의 두 번째 우려는 과연 우리 한국 기업 중에서 어떤 기업이 국내 투자 계획을 제대로 세울 수 있겠느냐, 이런 우려를 할 수밖에 없죠. 기업이 투자를 할 때 가장 싫어하는 게 바로 불확실성입니다. 정권의 불안정성이 가속화되면 그러면 앞으로 우리 기업들은 국내 투자를 지극히 꺼릴 수밖에 없을 겁니다. 국무위원들이 사실상 태업하고 있고, 그리고 국무위원들이 일한다고 해도 과연 공무원들이 누가 따르겠냐 하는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죠. 그 결과 우리나라 기업에 투자하는 건 굉장히 리스크가 큰 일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설비 투자에서 6개월만 늦어도 완전히 경쟁에서 추락합니다. 그런데 계획을 세우지 못하고 한 석 달, 6달 지나간다, 1년 지나간다. 그러면 우리나라 기업들의 미래는 앞으로 크게 위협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는 주변의 민주국가들이 우리 대한민국을 끝없이 패싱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냐? 지금까지 우리의 동맹들은 우리가 민주국가라고 생각하고 우리하고 긴밀한 관계를 맺어왔는데 우리에 대한 신뢰가 무너지면 앞으로 이 관계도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당장 로이터에서 보도가 나왔죠. 미 국방부 장관 방한 추진하려다 보류했다. 계엄 사태 여파인 듯 이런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정권이 가장 공을 들였던 그런 나라가 어느 나라입니까? 바로 일본이죠. 그런데 일본의 이시바 총리도 계엄 사태 한국 대신 인도네시아 방문 조율, 이렇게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이시바 총리는 당초 1월 달에 한국을 방문해서 윤석열 대통령과 회담하는 방향으로 양국이 조율해온 것으로 알려졌다. 그런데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로 한국 내 혼란이 이어지면서 방한 계획을 취소했다. 이렇게 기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신 어디 가냐? 인도네시아를 간대요. 자, 그러면 윤석열 정부가 가장 공을 들였던 일본 정부마저도 우리를 패싱하게 되는 거니까 이제 자유민주국가들로부터 끝없는 패싱을 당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게다가 이번에 비상계엄으로 우리나라 국격이 너무 많이 떨어졌죠. 의회에 무장한 군인들이 언제든 들어가서 의원들을 체포할 수 있는 나라, 이렇게 갑자기 국격이 떨어진 겁니다. 그러면 이 국격이 과연 쉽게 회복될 수 있겠느냐, 이런 우려가 되는데 아니나 다를까 오바마 전 미국 대통령이 한국 보라, 민주주의 어렵다, 한국은 지금 민주주의 위협당하고 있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 미국은 민주진영을 중심으로 권위주의 국가인 중국과 패권 전쟁을 하는데 만약에 한국을 더 이상 민주진영에 있는 국가가 아니라 권위주의 국가로 판단하게 되면 과연 우리가 동맹의 축에 계속 남아있을 수 있을까, 이런 우려가 될 수밖에 없잖아요. 더 심각한 건 저는 트럼프 대통령의 실리적인 협상 전략이라고 보는데, 우리 한국 정부가 무기력하다고 생각을 하면 아마도 우리 한국 정부를 패싱할 수도 있지만 저는 더 위험한 게 뭐냐? 한국 정부의 약점을 파고들고 우리 정권이 취약하다는 걸 이걸 노려서 한국의 모든 것을 가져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 트럼프의 협상 전략이라는 게 원래 약한 국가를 찍어 눌러서 여기서 진짜 많은 것을 뜯어가거든요. 자, 그렇다면 해외 투자자들이 이걸 다 꿰뚫어보고 있을 텐데 이렇게 트럼프한테 다 뜯길 나라, 이런 나라한테 투자를 과연 하겠느냐? 국익을 다 훼손당할 텐데 당연히 해외 투자자들이 한국을 떠날 가능성이 훨씬 더 커질 겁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문제도 있습니다. 위기의 한국 기업들 과연 정부는 있는가? 이런 질문들을 다 하겠죠. 한국은 원래 계엄 전에도 중국의 침공 앞에 무기력했습니다. 경제적 침략을 받고 있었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 자, 미국, 유럽뿐만 아니라 브라질, 칠레, 인도네시아까지 지금 대중국 고율관세를 매겼습니다. 그래서 자국 산업을 다 보호하고 있는데 전 세계에서 한 10대 경제권 안에 드는 그런 나라 가운데 유일하게 러시아하고 한국만 중국에 대해서 아무런 관세를 부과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철강이 한국을 침공하고 있고 내년에는 비야디 전기차까지 한국을 노리고 있죠. 이렇게 밀려 들어오는 중국 경제에 맞설 한국 정부의 힘이 남아있느냐, 이게 진짜 중요한데 지금까지도 침공을 아무것도 막지 못했는데 만약에 우리 정부가 지금보다도 힘이 더 약해진다 그러면 중국의 경제적 침략 앞에 우리 대한민국의 전 산업이 위험해질 텐데 과연 윤석열 정부가 내년에 우리나라 산업, 주요 산업들을 지켜낼 수 있는 힘이 있는가, 이런 우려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다섯 번째 문제는 미국에 진출한 한국 기업들이 지금 하나같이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는 반도체 지원금 64억 달러 아직까지도 못 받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윤석열 정부는 비상계엄을 하면서 바이든 정부한테 통보조차 하지 않았다. 이거 정말 많은 보도가 나왔죠. 자, 이런 우리나라 정부를 보면서 과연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반도체 지원금 64억 달러를 제때 지급할 것인가? 만약에 트럼프가 취임할 때까지 이 돈을 주지 않는다. 그러면 트럼프는 이 64억 달러를 떼먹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요. 그러면 삼성전자 미래에도 아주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정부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서 정말로 답답했는데 과연 앞으로 무엇을 할 수 있겠느냐, 이런 걱정이 되죠. 게다가 일론 머스크가 이제 명백하게 얘기했습니다. IRA 법안을 폐지시켜야 된다. 또는 시행령이라도 바꾸게 되면 한국에 엄청나게 불리해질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반도체 산업, 배터리 산업, 거기다가 국내 철강 산업 모든 게 위기인데 이 총체적 난국에서 과연 윤석열 정부가 앞으로 내년에 무엇을 할 수 있겠느냐, 이 우려를 할 수밖에 없죠. 이렇게 주력 산업이 총체적 위기를 맞게 되면 그러면 투자자들이 한국 시장을 외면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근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심지어 한국은요, 전력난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게 계속해서 지난 3년 전부터 계속 얘기가 되고 있는데 여전히 속수무책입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송전탑이 없어서 수도권이 블랙아웃될 위기에 있습니다. 우리 한반도에서는요, 전부 다 발전소가 이렇게 남쪽과 동쪽에 있는데 수도권까지 갖고 오는 그런 송전탑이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 내년이든 내후년이든 당장이라도 수도권은 블랙아웃이 올 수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 정부는 지난 2년 동안 송전탑을 거의 세우지 못했습니다. 자, 정권이 멀쩡할 때도 송전탑을 제때 세우지 않아서 지금 전력 위기까지 갔는데, 그런데 이번 정권이 앞으로 탄핵 위기와 계속 싸우면서 이 전력 위기를 해결할 수 있겠느냐, 진짜로 걱정될 수밖에 없죠. 독일이 최근 2년 연속 마이너스 성장을 했는데 대한민국은 아직 건국 이래 2년 연속 마이너스 성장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독일이 2년 연속 마이너스 성장을 했다. 그만큼 독일이 위기 상황이라 할 수 있잖아요.
독일의 위기 어디에서 시작됐느냐? 심각한 전력난에서 시작됐습니다. 우리 한국 정부가 전력 위기에 손을 놓으면 한국 경제의 미래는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많은 국민들이 이렇게 촛불을 들고 대규모로 집회를 한 상황에서 과연 정부가 제 역할을 할 만큼 힘을 회복할 수 있겠느냐? 정말 쉽지 않겠죠. 이렇게 앞이 뻔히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투표를 보이콧한 의원들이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이들이 투표를 보이콧한 이유, 자기들의 정당이 혹시라도 정권을 잃을까봐 혹은 자신의 의원직 때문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문제는 이렇게 자꾸 시간을 끌게 되면 한국 경제가 곧 파탄이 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아니, 투표를 보이콧했으면 그러면 정부를 바로 세울 그런 자신감이 있는지 제가 물어보고 싶거든요. 만약 그런 자신감도 없는데 투표를 보이콧했다. 그러면 대한민국의 미래를 파괴하겠다고 얘기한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저는 이번 정부가 국지전을 벌인다, 이 경우만 제외한다면 결국 탄핵안이 언젠가는 통과될 것이라고 봅니다. 근데 탄핵안이 통과되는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한국 경제가 완전히 망가져서 정말로 어쩔 수 없어서 오늘 투표를 보이콧한 의원들이 국민들에 의해서 결국 등 떠밀려서 정말 절체절명의 위기 앞에서 탄핵안을 통과시킬 것이냐, 아니면 경제가 망가지기 전에 탄핵안이 통과될 것이냐. 우리 한국에게 남은 길은 이렇게 두 가지뿐일 것 같습니다. 물론 정권을 계속 갖고 싶은 욕망, 그 권력욕 이해합니다. 인간은 다 권력욕이 있겠죠. 의원직 계속 갖고 있고 싶겠죠. 하지만 그게 대한민국의 미래, 우리 청년들의 미래, 그리고 앞으로 태어날 수많은 우리 미래 세대의 미래보다 더 중요한 것인지, 자신의 의원직이 그 모든 것을 희생하고 그렇게까지 해서 지켜야만 하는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경제가 파탄이 나게 되면 단순히 의원직을 잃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더 큰 것을 잃게 될지도 모른다는 거, 그걸 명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박종훈의 지식한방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